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저께 이어서 아, 상주시 화남면 임곡리에 있는 밭에 나왔습니다. 오늘이 팔월 십사일입니다. 아, 와서 보니까 뭐 역시나 여기도 풀이 대단합니다. 그래서 나무 주위에 아쉬운 대로 어, 제거를 했습니다. 어느 정도 큰 나무들은 그래도 다행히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저 밑에 있는 대추들은 대부분 살아있는데 풀로 덮고 있어서 제거를 했습니다. 아, 그런데 이게 올해 처음으로 몇 나무가 열매가 달렸는데 보니까 아, 고염이 달렸습니다. 제가 몇 년 전에 옥천시장에서 샀을 때는 감나무를 육십 주 사다가 심었는데 그것들이 대부분이 다 아, 고염나무인 것 같습니다. 그 이후에 죽은 나무들을 대체해서 몇 그루 더 심은 것들은 다행히도 어, 감나무가 맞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뭐가 잘못됐는지 모르겠습니다. 약간 에, 당황스럽고 그렇습니다. 아, 오늘도 그 입추가 지났지만 그래도 약간의 바람이 있어서 좋았습니다. 한 두 시간 일을 하는데 아유, 뭐 더 했다가는 힘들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 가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